여러분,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50대 이후가 되면 하루하루가 유난히 빠르게 흘러가고 내가 이 시간을 제대로 살고 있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이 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후회 없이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그때 알았더라면 하고 뒤늦게 후회하는 대신 인생의 방향을 바로잡는 첫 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 겁니다. 1,000만 원을 줘도 아깝지 않을 그야말로 최고의 인생 조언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값진 것은 바로 시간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이 시간은 결코 되돌릴 수 없으며 지나간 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한때 젊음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고 달려왔던 우리였지만 이제는 하루하루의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되는 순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 소중한 시간의 의미와 우리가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어릴 적 우리는 시간이 무한하다고 믿었습니다. 매일이 놀라움과 가능성으로 가득 찬 모험이었고 미래는 언제나 꿈과 희망의 무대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세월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하루하루 한 달 한 해가 흘러가고 있음을 실감하게 됩니다. 그동안 무심코 흘려보냈던 시간들이 쌓여 어느새 우리 인생 전체를 이루는 중요한 조각들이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하는 첫 번째 인생 조언은 바로 이 시간의 소중함을 온전히 인식하고 그 가치를 최대한 활용하라는 메시지입니다. 한때는 지나간 시간이 아득하게 느껴졌던 젊은 시절과 달리 이제 우리는 매 순간이 소중한 기회임을 깊이 깨닫습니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선택들이 모여 결국은 우리 인생의 궤적을 결정짓습니다. 가족과 함께한 따뜻한 대화, 친구와의 웃음, 조용한 산책 속에서 느낀 평온함 등 그 모든 순간들은 여러분의 인생을 더욱 빛나게 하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물론 현대사회의 빠른 리듬 속에서는 이 같은 소중함을 잊기 쉽지만 바로 그 순간순간을 되새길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과 만족이 찾아옵니다.
때로는 바쁜 일상에 치여 눈앞의 목표에만 몰두하다 보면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다는 후회가 밀려옵니다. 여러분, 잠시 멈춰서서 오늘 하루를 돌이켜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며 마주한 햇살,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 사랑하는 이의 한마디 말 한마디가 얼마나 값진 순간인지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은 바로 그러한 순간들입니다. 이 순간들이 모여 여러분의 인생을 완성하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한 준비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겪은 크고 작은 경험들은 앞으로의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모두가 여러분의 인생을 빚어온 중요한 요소이며 그것들이 있기에 오늘의 여러분이 존재합니다. 과거의 아픔이나 후회에 머무르지 말고 그 모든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와 교훈을 소중히 간직하십시오. 그것은 앞으로의 시간이 주는 무한한 가능성을 더욱 빛나게 할 열쇠입니다. 우리 모두는 매일매일이 한정된 선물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시간이란 아무도 멈출 수 없는 흐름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귀중한 자원입니다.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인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순간부터 여러분은 더 이상 무심코 흘러가는 시간을 바라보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고 한순간도 허투루 보내지 않겠다는 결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께서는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그리고 그 시간을 온전히 즐기기 위해서는 어떤 마음가짐과 준비가 필요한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과거의 경험들을 하나하나 음미하며 남은 날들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 갈 여러분의 이야기가 이제부터 펼쳐집니다. 여러분의 삶, 그 소중한 시간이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놀라운 기적의 순간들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제 인생의 또 다른 중요한 장을 열어볼 시간입니다. 앞서 우리는 시간의 소중함과 그 흐름 속에서 매 순간의 가치를 깨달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나누었습니다. 그 깨달음을 바탕으로 앞으로 다가올 인생의 전환점, 특히 은퇴와 노후 준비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역전의 기회에 대해 심도 있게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은 때때로 예상치 못한 변화를 맞이합니다. 누구도 미래를 완벽하게 예측할 수는 없지만 경험이 쌓이고 마음이 성숙해질수록 우리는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비할 수 있는 지혜를 갖추게 됩니다.
50을 넘어서면서 우리는 이제 과거의 성공과 실패, 기쁨과 슬픔을 통해 배운 소중한 교훈을 가슴에 새기고 앞으로의 삶에 그것들을 적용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쌓아온 경험은 단순히 지나간 시간이 아니라 앞으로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자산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준비의 자세입니다. 단순히 은퇴 후의 경제적 안정을 넘어서 내면의 성장과 인간관계의 깊이를 더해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인생 역전의 비결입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이 걸어온 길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며 앞으로의 방향을 다시 설정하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지만 그 결과는 여러분의 인생에 커다란 전환점을 선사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드리고자 하는 두 번째 메시지는 바로 준비된 인생만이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까지의 삶에서 우리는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변화의 기회를 스스로 차단해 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는 과거의 아픔을 발판 삼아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고 성장하는 법을 배워야 할 때입니다. 은퇴를 앞둔 여러분께서도 단순히 과거의 성취에 안주하지 않고 남은 시간을 통해 자신만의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인생의 황혼이 반드시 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시작의 신호탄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는 언제나 진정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기회들이 존재합니다. 작지만 소중한 일상의 선택들이 모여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새로운 도전은 여러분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오랜 친구와의 재회, 오랜 꿈을 다시 한번 도전해보는 용기, 또는 지금껏 미뤄왔던 취미나 관심사를 발전시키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은 예상치 못한 보람과 만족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여러분이 스스로를 새롭게 발견하고 내면의 성장과 행복을 경험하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더불어 우리가 경험한 실패와 아쉬움 역시 앞으로의 삶에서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밑거름이며 그것을 통해 우리는 더욱 단단해지고 지혜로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경험이 여러분을 이루는 중요한 퍼즐의 한 조각임을 깨닫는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한 준비를 마쳤고 이제는 그동안 숨겨왔던 열정을 마음껏 펼칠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메시지는 단순한 인생 조언을 넘어서 진정한 내면의 변화와 준비된 삶의 가치를 되새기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앞에 펼쳐진 미래는 결코 예측할 수 없는 도전과 기회로 가득 차 있으며 그 모든 순간을 담대하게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선택하는 모든 결정들이 내일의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의 인생을 위한 준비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떨치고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이미 인생의 긴 여정을 걸어왔고 그 과정에서 얻은 소중한 경험과 지혜는 앞으로의 모든 도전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은퇴와 노후 준비라는 긴 여정의 중간에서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인생을 찾아 나가는 그 길에 이 영상이 작은 등불이 되어드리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시간의 소중함과 준비된 삶의 중요성을 깨달았다면 이번 페이지에서는 과거의 후회와 집착, 미련을 어떻게 내려놓고 마음의 평온을 찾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는 인생의 굴곡 속에서 수많은 아픔과 후회를 경험했지만 그 모든 감정들을 그대로 붙잡고 있으면 앞으로의 날들을 힘겹게 만드는 짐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부터 마음속 깊이 자리한 모든 무거운 감정들을 하나씩 내려놓는 연습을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난 수십 년 동안 쌓아온 경험들은 때로는 소중한 교훈이 되었지만 동시에 지나간 시간에 얽매여 현재와 미래를 가로막는 장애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과거의 실패나 아쉬움에 머무르지 마십시오. 그 대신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들을 단단한 기반으로 삼아 앞으로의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후회는 우리가 이미 지나간 길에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자산이지만 그 자산에 집착하다 보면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은 바로 과거의 짐입니다. 첫째, 여러분은 자신에게 솔직해져야 합니다. 내가 왜 그 순간에 그렇게 행동했는지, 어떤 감정에 휘둘렸는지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 후에야 비로소 그 감정들이 더 이상 여러분의 현재를 억누르지 않도록 놓아줄 수 있습니다. 용서를 배우는 것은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자신을 용서하고 지나간 모든 순간을 배우고 성장하는 디딤돌로 삼는다면 마음의 무게는 점차 가벼워질 것입니다. 둘째, 삶은 항상 변화하고 유동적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정해진 형태가 아니라 계속해서 변하는 흐름입니다. 이 흐름 속에서 고정된 생각이나 집착은 오히려 우리를 묶어두는 족쇄가 됩니다.
여러분, 한 번쯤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흐르는 강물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법을 배워보세요. 과거의 아픔, 실수, 미련을 한꺼번에 던져버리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와 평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셋째, 주변 사람들과의 따뜻한 관계 속에서 치유와 위안을 얻으세요. 가족, 친구, 혹은 오랜 동료들과의 소소한 대화와 웃음은 여러분의 마음을 가볍게 해주고 다시 일어설 힘을 불어넣어줍니다. 서로의 아픔을 공감하고 함께 극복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인간적인 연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연결고리 속에서 자신이 홀로 고립되어 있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이는 내면의 치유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작은 위로와 격려의 말을 건네보세요. 하루하루가 결코 쉬운 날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여러분은 지금까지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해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의 고통이 언젠가는 희미한 기억으로 남을 것임을 믿고 앞으로 펼쳐질 수많은 기회와 도전 속에서 새롭게 태어날 자신을 기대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마음 한구석에 자리한 후회와 아쉬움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인생은 더욱 가볍고 자유로운 날들로 채워질 것입니다. 인생의 본질과 마지막을 바라보는 마음의 준비는 곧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열쇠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모든 순간들은 단순히 흘러간 시간이 아니라 우리 존재의 깊이를 더해준 소중한 경험들입니다. 이젠 세속적인 번뇌와 두려움을 내려놓고 진정한 내면의 평화를 찾을 때입니다. 죽음은 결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인생의 의미를 깨닫게 하는 귀중한 스승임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 속에서 수많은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를 경험하며 내면의 성장을 이루어왔습니다. 그 모든 경험은 여러분에게 주어진 값진 선물이자 앞으로 다가올 마지막 순간을 맞이할 준비의 밑거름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과거의 얽매인 미련과 후회를 모두 내려놓고 오직 현재의 소중함에 집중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이미 충분히 풍부했고 그 여정 속에 쌓인 모든 기억은 여러분을 한층 더 성숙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할 때 그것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전환점입니다. 모든 존재는 자연의 순환 속에 있으며 생과 사는 서로 떼려야 뗄 수 없는 한 부분입니다. 죽음은 우리를 해방시키고 남은 삶에 대해 다시 한번 진정한 가치를 되새기게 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은 이제까지 쌓아온 경험과 사랑 그리고 깨달음을 바탕으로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마지막 조언은 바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두려움 없이 그 마지막 순간을 맞이할 때 여러분은 비로소 모든 집착을 내려놓고 진정한 자유와 평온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은 이미 충분히 빛났으며 그 빛은 여러분이 남긴 기억과 사랑을 통해 영원히 이어질 것입니다. 인생의 끝자락에서조차 여러분은 소중한 인연과 경험들을 통해 한층 더 깊은 의미를 찾게 될 것입니다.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여러분은 자신의 인생에서 이루지 못한 꿈과 표현하지 못한 감사의 마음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지난날의 추억과 아픔은 여러분의 성장의 증거이며 그 모든 것이 모여 여러분의 인생을 완성하는 한 조각이 됩니다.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다가올 때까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순간을 온전히 받아들이며 지금 이 순간의 모든 소중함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한편의 아름다운 서사시와 같으며 그 끝맺음 또한 한층 더 깊은 의미와 빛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앞선 모든 페이지에서 들려드린 인생의 깊은 통찰과 지혜를 바탕으로 우리가 앞으로 실천해야 할 방향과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준비된 인생을 살아가며 과거의 무게를 내려놓고 마지막 순간을 두려움 없이 맞이하는 법을 배워왔습니다. 이 모든 깨달음들은 단지 개인적인 성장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함께 나아가야 하는 소중한 지혜입니다. 여러분의 내면에 자리한 평온과 지혜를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것은 곧 인생의 가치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길입니다. 가족, 친구, 동료들과의 따뜻한 대화와 작은 배려의 실천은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활력과 의미를 불어넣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하는 모습은 단순한 인연을 넘어 인생의 진정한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이제 여러분은 자신만의 경험과 깨달음을 다른 이들과 공유하며 함께 성장해 나갈 때입니다. 또한 인생의 지혜는 지속적인 배움과 실천 속에서 자라납니다.
우리가 얻은 깨달음을 매일의 삶 속에 녹여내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변화에 적응할 때 진정한 인생의 꽃은 피어납니다. 실패와 좌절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들을 하나의 성장의 발판으로 삼는다면 여러분은 매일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을 위한 작은 노력이 미래의 큰 기적을 만들어낸다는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결코 혼자의 여정이 아닙니다. 각자의 길 위에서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인연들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이해하며 함께 나아가는 그 과정에서 우리는 서로의 아픔을 위로하고 기쁨을 함께 나누며 성장해 나갑니다. 그런 따뜻한 순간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더욱 풍성하게 하고 앞으로의 삶에 새로운 빛을 비춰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경험과 깨달음은 한 줄기 빛과 같이 소중하며 그 빛은 세상에 나누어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됩니다. 서로에게 다정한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가 모여 큰 변화를 이루고 인생의 여정에서 서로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 모든 깨달음은 이제 여러분 각자가 앞으로의 삶에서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져야 할 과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배운 모든 지혜가 단순한 이론이나 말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매일의 작은 선택과 행동 속에 이 진리를 녹여낼 때 비로소 인생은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드리고자 하는 마지막 메시지는 바로 실천입니다. 지금까지의 깨달음을 여러분의 일상에 적용하며 주어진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주변 사람들과 진심 어린 관계를 쌓아가며 스스로의 내면을 끊임없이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각자의 인생에서 실패와 좌절을 경험하지만 그것이 곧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밑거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매 순간의 도전 속에서 여러분은 자신만의 가치와 의미를 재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인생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들은 조언과 깨달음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그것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십시오. 오늘부터 여러분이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이 결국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기적이 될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의 인생 여정의 마지막 페이지에 다다랐습니다. 지금까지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인생의 진리와 깊은 깨달음을 나누었습니다.
시간의 소중함, 준비된 마음, 후회의 내려놓음, 그리고 실천의 가치를 되새기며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준비를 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인생의 주인공으로서 매일을 의미 있게 살아가고 자신만의 가치와 진리를 발견하는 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내면에 자리한 평온과 지혜를 주변 사람들과 나누며 서로가 서로의 성장에 기여하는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 가십시오. 여러분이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새로운 기적이 되고 여러분의 삶은 언제나 빛나는 가능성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결코 혼자만의 여정이 아닙니다. 함께 걸어가는 이 길 위에서 서로에게 영원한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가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은 이미 충분히 값진 선물이었고 앞으로 펼쳐질 모든 날들이 여러분의 지혜와 사랑으로 채워지길 기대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참여가 더 많은 이들에게 이 인생의 지혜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이 따뜻한 커뮤니티 속에서 모두가 더욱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누리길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